안녕하세요, 베이비도지 홀더분들. 오늘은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 코인승부사 채널에서 진행 중인 이벤트죠. 지난 8월 100만원의 투자지원금 당첨자 30분을 공지를 해드렸는데요. 제가 지금 이거 갑자기 말씀드리는 이유가 지금 200명 정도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 그 중에서 연락을 안 받으셔서 아쉽게 놓치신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그래서 혹시라도 저희 투자지원금 못 받아보신 분들 중에서 신청을 해놓고 이렇게 연락을 안 받으시면 당첨이 되어도 저희가 지급을 못 해드리니까요. 이번 9월에 진행하는 투자지원금 신청은 꼭 지급을 받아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혜택을 드리지 못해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상단의 번호로 쿠폰이라고 문자 주시면 이번 9월에 새롭게 진행하는 투자지원금 100만원 쿠폰 이벤트를 한 번 더 진행할 예정이고요. 지난번에 신청하셨던 분들 중에서 지급 못 받으신 분들은 이번이 정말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상단의 번호로 쿠폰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받아가 보시면 되는데, 쿠폰 지급 조건은 베이비도지를 단 한 주라도 보유를 하고 계신 홀더분들에 한정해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후 쿠폰이라고 문자 주시면 지급 신청 완료고요. 말씀드렸다시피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한 다음에 쿠폰 지급은 저희와 협업 진행한 거래소에서 직접 지급이 나가는 쿠폰이니까요. 혹시라도 저희가 금전 요구한다거나 하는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되고, 오늘 영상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트 먼저 간단하게 볼 건데, 지금 베이비도지가 최근 며칠 동안 하락세를 마무리하고 반등 흐름 꽤 뚜렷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9월 6일부터 거래량 붙으면서 추세가 좀 반전되는 신호 보이고 있고, 특히 9월 9일 이후 강한 양봉들 연속으로 나와주면서 현재 상승세 강화된 상태인데요. 눈에 띄는 건 지금 20일 이동평균선과 50일 이동평균선 위로 가격이 안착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계속 상승 추세는 유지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다만 지금 고점 부근에 윗꼬리 살짝 달린 캔들이 보이는데 지금 차익 실현 매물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를 강하게 돌파해서 안착을 하느냐, 아니면 한 번 더 눌렸다가 재차 상승 가주느냐, 이 부분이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소식 전달해 드릴 건데, 자, 지금 베이비도지 공식 트위터 계정에 이제 베이비도지를 솔라나 네트워크를 통해서도 바이낸스에서 입출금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게시물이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지금 이 소식은 굉장히 호재라서 커뮤니티 분위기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는 상태고요. 자, 그런데 이게 정확히 우리 베이비도지의 전망에 어떤 의미를 주는지 알아볼게요. 지금까지 베이비도지는 거래소에 입금하거나 출금하는 건 가능했지만 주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즉 BSC 같은 제한된 네트워크를 거쳐야 했어요. 문제는 이 경로를 이용하면 전송 속도가 느리고 수수료가 비싸고 가끔은 전송 지연도 발생하는 등 사용자 입장에서 불편함이 굉장히 많았죠. 특히 소액으로 거래하거나 빠르게 자금을 옮기고 싶은 투자자들에게는 꽤 번거로운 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솔라나 네트워크가 추가가 됐죠. 이 솔라나는 아시다시피 빠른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로 유명한 네트워크죠. 그 기술력을 인정받아 시가총액 3만원대에서 현재는 30만원까지 무려 10배가 상승한 지금 굉장히 유망한 프로젝트로 손꼽히고 있는데, 우리의 베이비도지가 지금 이런 솔라나 네트워크를 통해 이제는 입출금이 가능해졌다라는 거는 이제 베이비도지의 소액 송금이 굉장히 활성화가 될 거고요. 그리고 빠른 처리와 낮은 수수료로 인해서 실사용 케이스를 만들기에도 유리해질 수가 있겠죠. 또한 중앙화 거래소의 이러한 공식 지원은 신뢰도 측면에서 긍정적으로 보여질 거기 때문에 베이비도지의 신규 자금 유입도 굉장히 많아질 거라는 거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코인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결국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편리하게 쓰고 얼마나 다양한 곳에서 활용될 수가 있느냐예요. 솔라나 네트워크는 이미 많은 DApp과 NFT, 그리고 DeFi 서비스들이 활발하게 돌아가고 있는 곳이라 우리 베이비도지가 이렇게 솔라나와 연결이 되어 준다면 이제는 단순히 밈코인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더 큰 생태계 속으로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거라, 이번 소식은 정말 이제 베이비도지가 더 편리하고 더 넓은 세상에 쓰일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소식이기 때문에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 앞서 말씀드린 100만원의 투자지원금 쿠폰 상단의 번호로 쿠폰이라고 문자 주셔서 꼭 받아가 보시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베이비도지 재단에서 직접 1만 달러 이상, 그러니까 1,300만 원 이상의 금액을 투자한 홀더들은 이 VIP 채팅방에 입장을 시켜주겠다라고 공지를 했었는데, 그런데 지금 이 채팅방은 1만 달러 이상 투자하지 않으신 분들은 입장을 못 하시기 때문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우회해서 입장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단의 번호로 쿠폰이라고 문자 주시면 베이비도지 재단에서 공식적으로 운영 중인 VIP 채팅방 우회해서 입장하는 방법 무료로 안내해 드릴 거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100만원 투자지원금 쿠폰까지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단돈 10원에 금전 요구 없는 무료 지급과 무료 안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 대가로 구독과 좋아요만 꼭 부탁드리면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쿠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어서 간단히 안내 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이 링크 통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코인 투자를 무료로 해보고 싶으신 분, 혹은 적은 투자 금액으로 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 다양한 투자 니즈가 다 있으실 텐데 그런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고정 댓글에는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설문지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간단한 설문조사하시고 원하시는 무료 혜택으로 입맛에 맞게 받아가 보시는 이벤트도 잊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쿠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거래소에서 직접 진행하는 투자지원금 100만원 쿠폰과 베이비도지 공식 VIP 채팅방 입장 방법 당일날 바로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저희 채널도 좋은 정보와 이벤트 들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문자로 신청 한번 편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